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이켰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며 벽화발을 꺾는구나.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속하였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아, 너의 어여쁨이 드르사 같고 너의 고움이 예루살렘 같고 어미함이 기치를 버린 군대 같구나. 네 눈이 나를 놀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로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온 암양떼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고 너울 속에 너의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아우가 60이요 비빈이 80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나의 비둘기 나의 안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 어미의 애딸이요 그 낳은 자의 귀중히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아우와 비빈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기치를 버린 군대같이 어미한 여자가 누구인가. 골짜기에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구나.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포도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지 중에 내 마음이 나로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 이르게 하셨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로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